예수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 주일예배 말씀의 제목은 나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란 제목으로 어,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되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대-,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어, 성경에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어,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완전하게 지킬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타락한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내 안에 내가 더 어, 우상이 되고 어, 남의 만족과 유익보다는 나의 만족과 유익이 먼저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이 안에 있는 죄성을 누르고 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어, 나의 자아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청년이 예수께 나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를 질문합니다. 그는 부자였고 재물을 많이 모았으며 성경에 나오는 율법도 모두 지켰다고, 그래서 결국 자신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나름대로 자신을, 자신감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왔던 것이죠. 예수님도 무척 기뻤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바로 이 청년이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 그가 가진 모든 물질을 내려놓고 어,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물질보다 어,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이 청년이 질문한 영생을 얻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영원한 생명이 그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물질과 명예 이런 것보다 더 소중하다는 것을 깨우쳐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그가 가진 재산을 포기하지 못하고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납니다. 결국 청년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놓치고 말았죠. 바로 그 한 가지 부족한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방해가 되었던 세상의 것을 미련을 버리지 못하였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 성도님은 들은 영원한 생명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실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한번 되돌아보고 정말 주님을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걸림돌이 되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첫 번째는 청년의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한 것인데, 결국 이 십칠 절에 이 청년의 질문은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죠. 십칠 절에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clears throat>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청년의 질문이 바로 온 인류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되는 걸로 믿습니다. 청년이 결국 이 어떻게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느냐고 질문했는데, 예, 결국 이 질문 자체에서 약간 잘못된 것은 영생을 얻으리까 했을 때 얻는다는 단어 헬라어는 제비뽑기라는 그 단어의 의미가 있는데, 예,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어, 믿음으로 얻게 하는, 어, 백성들이 노력해서 얻은 땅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음, 기업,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결국 영생은 인간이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무엇을 하여야, 자신이 어떤 것을 하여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마가복음에서는 그가 부자였다고 하고 마태는 그가 부자였고 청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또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는 그가 관원이었다. 그는 나이가 젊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많다는 것은 부모의 유산을 상속받았거나 혹은 장래가 촉망되는 관원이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세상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그의 궁극적인 관심은 바로 영생에 있었다는 것이죠. 율법을 다 지켰다고 생각했고 또 많은 재물과 명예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자신의 삶 속에서는 끊임없이 영생에 대한 그 회의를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무엇일까요? 영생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부터 삼 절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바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이 영생에 대한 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얻는 것에 우리의 인생을 투자하고 반드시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생을 얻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궁금해하는 그런 질문은 어떠한 질문입니까? 바로 이 청년처럼 영생에 대한 질문을 갖고 어, 귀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결해가는 어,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어, 이 영생에 대한 청년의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었다는 것이죠. 영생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어떤 의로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선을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영생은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청년은 행함으로 얻는 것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어, 이 청년이 예수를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불렀거든요. 어, 근데 예수님이 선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고 예수님이 바로 어, 예수님을 인간으로 이 청년이 랍비 선생으로 알아서 예수님이 하, 선하다라고 고백한 거에 대해서 어, 오직 선한, 선하다라고 완벽한 선을 갖춘 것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완전히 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 자신은 인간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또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 선하다는 말은 인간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어떠한 율법을 아무리 다 완벽하게 지켰다고 해도 선을 획득할 수는 없는 거죠. 오직 하나님밖에는 선한 분은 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세상에 있는 타 종교는 인간이 선을 행함으로 어, 도를 닦고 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어, 타락한 본성을, 죄성을 가진 인간은 어, 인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는 줄로 압니다. 이 청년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얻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가졌던 것은 참 좋았지만, 그러나 영생에 대해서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청년의 잘못된 생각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질문을 합니다. 십구 절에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결국 우리가 십 계명에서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또 칠 계명 간음, 도둑질 팔 계명, 거짓 증언 구 계명, 또 이웃의 집 이웃의 것을 빼앗지 말라 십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오 계명, 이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리고 결국은 오 계명 하라라는 걸로 어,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십 절에 그의 대답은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결국 유대인들은 육 세 때부터 율법을 공부하기 때문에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부터 신명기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시편을 암송하게 하고 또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청년은 이렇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다 지켰다고 당당히 말하지만 어, 죄성을 가진 인간은 어, 형식적인 율법을 겉으로는 지킬 수 있지만 어, 율법의 진정한 정신인 사랑으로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수님은 이 청년의 마음을 아, 꿰뚫어 보고 계셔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는 어, 어, 계명이 한 가지 추가되었는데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근데 이 청년은 정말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는 없는 것이죠. 바로 이 청년에게 부족한 한 가지는 자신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켰다고 하는 것, 자신의 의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한 것이 바로 부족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인간이 모든 것을 어, 다 지키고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바로 우리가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기, 고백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지 인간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타락한 죄의 본성은 완벽하게 이것을 지킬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이 없는 거죠. 결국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이 계명에 대한 질문을 주신 것은 어, 결국 인간이 의로 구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이 예, 괴인 중에 괴수다, 그런 말을 고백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결국은 순교한 자도 자기가 괴수라고 고백을 합니다. 괴수라는 말은 죄인 중에서 우두머리 죄인이라는 거죠. 그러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결국 믿음과 사랑으로 자신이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는 뭔가 율법을 다 지키고 다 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그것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무엇을 지켜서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영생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결국은 그 청년이 사랑, 청년에게 물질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즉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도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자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 즉 물질이 우상이 되는 자는 예수를 따라갈 수도 없고 어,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에 <clears throat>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청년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어, 자신이 다 지켰다고 하는 그 율법, 그러나 그는 그 율법 중에 지키지 못한 것이 있었는데 결국 그는 물질이 우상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물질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사실은 십계명 중에 첫째 계명을 그는 위반한 것입니다. 재물이 하나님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가 깨닫기를 원해서 두 가지를 명령하신 거죠. 물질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즉 물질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를 따르라. 결국 이 계명은 별개의 계명이 아니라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물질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지 않고 물질이 우상이 되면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기 때문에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결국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은 세상에 자기가 움켜쥐고 있던 그 물질도 다 내려놓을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죠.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하는 그 청년의 마음을 꿰뚫어 본 예수님은 그가 자신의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자신의 물질이 바로 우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겉에 드러난 행동으로는 율법을 다 지키고 다 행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주님이 보실 때 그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 물질을 다 잃어버리고 어, 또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기독교 박해가 시작되는데 그가 만약에 그 물질에 대한 그 집착을 내려놓지 않으면 어, 그는 그 박해 시대 때도 이제 물질을 어, 잃어버릴 수 있고 재산을 빼앗기고 핍박을 받았는데 에, 결국은 그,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는 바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릴 위험이 온다고 해도 바로 주님이 주시는 그 영생을 어, 얻기 위해서 세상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걸 어, 그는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보다는 재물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청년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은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또 따라야 하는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임을 진정으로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고, 영원한 생명이 그가 가진 물질보다 더 소중한 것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정말 물질을 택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할 것인지 우리 삶 속에 그런 사단의 유혹이 우리를 미혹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물질은 항상 하나님보다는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더 먼저이고 세상의 수단과 이런 물질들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도구로 사용돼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결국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낙타의 비유를 통해서 재물의 위험성을 경고해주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라. 낙타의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낙타는 몸에 먹을 것을 그 비축하는 동물이죠. 그래서 어, 낙타가 비유, 낙타에 대한 비유는 바로 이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 비유하십니다. 어, 이, 이 지역 근동 지방에서 낙타는 가장 덩치가 큰 동물이고, 또 이 바늘귀는 눈이 좋은 사람도 이 바늘을 끼려면은 되게 힘든 것처럼 아주 작은 구멍입니다. 음, 결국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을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하는 것을 비유해서 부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칼빈이라는 신학자는 이 헬라어로 낙타가 카멜로스이고 밧줄은 카밀로스이기 때문에 이것을 혼동해서 번역했다. 그래서 낙타가 아니라 굵은 밧줄이 바늘귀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고요. 또 바클레이라는 신학자는 그 당시 예루살렘 성문에는 큰 문, 낮에 들어가는 통과하는 큰 문과 또 밤에만 출입할 수 있는 작은 문이 있었는데 이 작은 문을 바늘귀 문이라고 명칭을 했다. 그래서 낙타가 그 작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어, 말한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지 이 비유는 모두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는 사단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그 사역까지도 방해하려고 시험을 하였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신 예수님에게 독이, 돌이 떡이 되라고 말, 유혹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신명기 팔 장의 말씀으로 사단의 유혹을 물리칩니다. 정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진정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결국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우리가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려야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은 청지기의 가치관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지기라는 것은 우리가 소유한 이 모든 것이 이 세상을 살 동안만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시라, 맡겨주신 것이라는 고백으로 주, 주인의 것을 잠시 맡아 관리하는 자를 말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도 보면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곡간을 많이 짓고 추수를 많이 해서 거기다 쌓아두면서 어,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십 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무리 귀한 물질과 재물, 생명이 끝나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결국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이 말씀, 천국 물질을 더 사랑하는 자는 천국에 입성할 수 없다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당대의 부자였던 욥의 고백도 하루아침에 자식과 재물을 다 잃었음에도 그의 고백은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결국 물질에 대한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물질을 어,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사용하라고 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이 말세의 징조는 사람들이 물질의 노예가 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도 이 절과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물질이 우상이 되고 물질의 노예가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돈과 부와 재산이 그 자체가 악한 것이라고는 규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돈과 부와 재산이 안락을 향한 인간의 탐욕적 그 본성을 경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과 진리 아래에 놓을 것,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이유는 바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선하게 사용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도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오늘 말씀의 이 부자 청년의 비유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물질에 대한 삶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즉 부의 교만과 인간의 탐욕, 어, 그것을 위험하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고, 어, 우리 인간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예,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은 물질이 많아지고 배가 부르면 결국 어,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어, 재물이 많아지자 함께 살 수가 없어서 어, 그가 헤, 그들이 헤어지게 되는 것을 보아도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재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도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영원한 천국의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성도는 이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잠언의 삼십 장 팔 절의 아굴의 기도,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마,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 평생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물질을 멀리하고자 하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결국 인생이 헛되다고 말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모든 부와 명예와 귀를 가졌던 솔로몬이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결국 영생을 얻는 방법이 이 세상의 물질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성전 예배나 제물, 사람의 결심, 사람의 노력에 따라 달린 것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재물과 세상의 영광의 노예가 돼서 영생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가난하든 부유하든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내가 무엇을 통해서 행함으로 이룩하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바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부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 우선순위로 두는 자만이 영생을 얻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 절에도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 세상에 헛된 것을 의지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